전 감자이고요. 오늘은 챗지피티에 돈을 내야만 쓸 수 있는 기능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챗지피티의 로그인 화면이고요. 회원가입하고 로그인을 해보면 자, 이렇게 나옵니다. 챗지피티라고 되어 있고요. 지피티포는 잠겨져 있습니다. 제가 다른 강의에서 종종 말씀드렸지만 챗지피티를 제대로 쓰기 위해서는 지피티포를 사용하셔야 된다. 자, 그러면 돈을 내고 쓸 수 있는 챗지피티의 기능은 뭐가 있을까? 다른 말로 하면 공짜로 쓰는 삼 점 오에서는 못하고 돈을 내야만 할 수 있는, 돈을 내는 지피티포에서만 할 수 있는 기능들은 뭐가 있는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서 업그레이드 하겠다고 누르면 자, 요렇게 나오고요. 한 달에 이십 달러이고 구매 과정에서 사업자 번호가 있으신 분들은 넣게 되면은 세금 이 달러가 할인이 됩니다. 그래서 개인은 세금 포함해서 이십이 달러, 사업자는 세금 십 퍼센트 할인받아서 이십 달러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카드로 결제하시면 됩니다. 매달 결제되고요. 결제를 하면 이런 화면이 됩니다. 지피티 삼 점 오 그리고 지피티포를 선택할 수 있고요. 지피티포를 선택하고 처음에 어 나는 이렇게 메뉴가 많지 않은데 라고 하시는 분들은 왼쪽에 메뉴에 여러분들 이름 누르고 Settings and Beta 누르면 Beta Features가 있습니다. 여기에 기능들을 모두 활성화 시켜야 요 모든 기능들을 쓸 수가 있습니다. 일단 지피티 삼 점 오보다는 지피티포에서 하는 답변들이 무조건 좋습니다. 속도가 좀 느리고 세 시간에 오십 번에 입력을 할 수 있다는 한계가 있지만 그걸 제외하고는 모든 답변의 퀄리티, 창의성, 연관도, 한글에 대한 이해도 모든 면이 지피티포가 뛰어납니다. 그러면 지피티 삼 점 오보다 지피티포의 성능이 뛰어나다. 이것 이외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일단 디폴트 모드부터 보면 여기에 이미지를 업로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피티포에 이미지를 업로드하고 묘사해 달라고 하니 와, 요렇게 자세하게 묘사를 잘 해주고 단순히 묘사를 하는 것을 넘어서 이걸로 인스타그램 캡션으로 만들어 달라고 하니 요렇게 멋지게 만들어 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미지를 묘사하고 이렇게 분석한 이미지의 내용을 가지고 컨텐츠를 만드는 거 가능합니다. 이걸 multimodal이라고 하죠. 이렇게 영어로 된 이미지를 입력을 하면 이미지에 있는 다소 복잡한 텍스트도 잘 인지해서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요. 한글도 가능은 합니다. 한글로 된 이미지도 이렇게 요약해서 하긴 하는데 한글은 잘 못 경우가 종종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글은 가능하지만 영어에 비해서는 인식률이 좀 떨어지는 편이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풀고 싶은 문제 그냥 사진으로 찍어서 올리면 문제를 풀어줍니다. 다만 챗지피티는 기본 모드에서는 수학을 더럽게 못 풀기 때문에 계산 문제는 조심해야 된다 라는 말씀 드리고요. 인스타그램 게시글을 만들어 달라고 해서 이렇게 이미지를 업로드하고 인스타그램 게시글을 추억에 대해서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했더니 이렇게 캡션과 해시태그를 만들어 줬는데 해시태그는 좀 구리지만 캡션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미지를 분석해서 컨텐츠를 만드는 요런 재미난 기능도 가능하다. 그래서 디폴트 모드에서는 기본적으로 지피티포가 지피티 삼 점 오에 비해서 모든 면에서 성능이 뛰어나고요. 그리고 이미지를 업로드하게 되면서 이미지를 통해서 다양한 컨텐츠를 만들고 활용하는 방법들이 가능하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두 번째는 Browse with Bing입니다. 요놈 뭐냐면 빙이라고 하는 검색 엔진을 통해서 실시간 데이터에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비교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디폴트 모드, 그러니까 요 디폴트 모드는 인터넷에 접속하지를 못해요. 요 상태에서 이번 주 미국 경제 뉴스 중 중요한 뉴스를 요약해줘 라고 하면 보시다시피 지피티포의 디폴트 모드는 실시간 데이터에 접근할 수 없다. 그래서 뉴스와는 별로 관련이 없는 요런 거 찾아봐라, 요런 내용만 나옵니다. 자, 그런데 요 똑같은 질문을 Browse with Bing 모드에서 입력을 하게 되면 요렇게 브라우징이라고 해서 실시간 뉴스에 접근을 하고, 자, 이렇게 finished browsing이 뜨고 답변이 나왔는데, 아니 네가 지금 이렇게 말하는 게 뭘 보고 말한 거야? 라고 궁금하시다면 여기 일 번을 누르게 되면 이거 보고 말했지 라고 나옵니다. 여기도 클릭하면 이거 보고 말했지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브라우징 기능이 좀 쉬었다가 최근에 다시 오픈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비해서 데이터를 긁고 오는 게 신통치가 않다. 왜냐하면 많은 웹사이트들이 챗지피티의 접근을 막고 있기 때문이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자, 어쨌거나 실시간 데이터에 접근할 수 있는 브라우징 기능을 쓸 수가 있다. 그런데 나는 영 답변이 신통치 않아서 잘 안 쓴다 라는 말씀 드리고요. 이번에는 에이디에이, Advanced Data Analysis입니다. 요 놈은 기본적으로 파이썬을 가지고 작업을 하는 놈입니다. 그래서 제가 만들어 놓은 Advanced Data Analysis 영상을 보시면 좀 더 자세하게 알 수 있고요. 여기서는 간단하게만 짚어 드릴게요. 일단 수학 문제를 굉장히 잘 풉니다. 왜냐하면 얘는 파이썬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돌아가면서 계산을 하고 답을 내기 때문에 챗지피티의 가장 큰 단점인 이 정확도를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사인 그래프를 그려달라고 하면 지금 파이썬 코딩이 이렇게 되면서 이렇게 그래프도 그려주고요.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계산도 파이썬이라고 하는 프로그래밍을 통해서 정확하게 잘 해줍니다. 그리고 이런 것도 되더라고요. 심장의 작동 원리를 다이어그램으로 나타내줘 라고 하면 이렇게 기본적인 답변들을 정리해주고 뭐 이런 식의 그림도 그려줍니다. 그런데 사실 Advanced data analysis의 가장 큰 장점은 데이터를 가지고 작업을 할 수 있다는 요 점이거든요. 여기 더하기 눌러서 요런 데이터를 업로드해서 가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업로드 해 볼게요. 자, 이렇게 업로드가 되고, 그리고 이 표에서 사용자 데이터가 십 미만인 데이터를 삭제해 달라고 요청을 하면 지가 알아서 데이터를 읽고, 문제가 생기면 지가 알아서 수정을 하고, 자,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기에서 참여율, 요 참여율을 백분율로 바꿔주고 분과 초로 바꿔주고 세션수 행을 삭제해주고 전환 옆에 사용자 대비 전환수를 계산해서 전환율을 출력해줘. 뭐 요렇게 명령을 내리게 되면은 얘가 알아서 내가 말한 작업들을 수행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수정이 되어서 나오고요. 그리고 소소하지만 소수점 두 자리씩까지만 해달라고 해서 위 표에서 소수점은 두 자리까지만 표시해줘 라고 하면 이렇게 작동을 하고 이렇게 예쁘게 잘 됩니다. 그리고 그래프도 그릴 수 있는데 일단 그래프는 한글이 다 깨져 나오기 때문에 모두 영어로 바꿔주고, 그리고 소스 매체와 사용자 숫자를 막대 그래프로 그려달라고 요청을 했더니 난 이렇게 일할 거야 표시되고 작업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위에 막대 색깔을 연한 파스텔 무지개색으로 바꿔줘 라고 하면 이렇게 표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 외에도 여러 가지 할 수 있지만 제가 볼 때는 Advanced data analysis 요 놈은 데이터를 분석하는 사람에겐 굉장히 좋다 라는 말씀 드리고요. 전 개인적으로 굉장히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플러그인, 요 플러그인은 나올 때는 우와 이거 획기적이다 라고 했는데 저는 몇 개밖에 안 쓰더라고요. 저와 관련 있는 일단 플러그인, 이 플러그인이 뭐냐면은 챗지피티에 이런 플러그인이라고 불리는 확장 프로그램들을 설치해서 챗지피티의 기능을 확장시켜 줍니다. 여기 플러그인 스토어에 들어가면 엄청나게 많은 플러그인들이 있거든요. 요 중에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뭐 그런 거 설치하시면 되는데 제가 많이 쓰는 건 요 세 가지입니다. VoxScript, WebPilot, Wolfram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Wolfram은 뭐 계산도 하고 정보도 주고 real-time 데이터도 가지고 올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워낙 기능들이 많기 때문에 저의 또 울프롬 관련된 정보를 보시면 되고, 제가 사실상 많이 쓰는 건 요 VoxScript와 웹파일럿 요 두 가지를 많이 씁니다. 요 VoxScript는 유튜브의 영상을 불러와서 그 내용을 요약해서 컨텐츠를 만드는 거고요. 요 웹파일럿은 웹사이트의 유알엘을 가지고 컨텐츠를 만드는 기능입니다. 자, 그러면 요거는 제 프롬프트에서 소개시켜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프롬프트 엄청 많이 만들고 있거든요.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요런 프롬프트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제 홈페이지에 더 클래스, 여기에 공식으로 배우는 챗GPT 프롬프트 강의, 브이오디 강의 있으니까 확인해 주시고요. 저는 파워포인트 프롬프트 한번 사용해 볼게요. 일단 여기 프롬프트 복사를 하고, 저는 유튜브 영상을 요약할 거라 VoxScript가 적용이 된 채팅창에 이 플러그인 복사해서 이 프롬프트 복사해서 붙여 넣고, 유튜브의 간헐적 단식 여기에서 여기 볼까요? 요 영상의 주소를 복사하고, 자, 이렇게 답변을 하면 VoxScript를 활용해서 이렇게 답변이 나오면서 슬라이드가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외부의 데이터를 가지고 컨텐츠를 만드는데 저는 이 플러그인 모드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굉장히 잘 만들어 주고 있어요. 자, 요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원래 챗지피티가 못하는 걸 플러그인을 사용해서 챗지피티를 통해서 확장된 답변을 얻을 수 있고, 저는 VoxScript와 웹파일럿 요 두 가지를 써서 외부에서 데이터를 가지고 와서 컨텐츠 만드는 뭐 요런 거 많이 한다 라는 말씀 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최근에 추가된 DALL-E라고 하는 기능입니다. 요 기능을 사용하면 이미지를 그릴 수가 있는데요. 뭐 간단하게 눈이 오는 겨울 땅속에서 감자 캐릭터가 책을 읽는 파스텔 톤 이미지를 그려줘, 이렇게 얘기하면 지가 알아서 그려줍니다. 여기 DALL-E라고 하는 이미지가 뜨면서 이미지 작업이 시작되는데요. 오, 네, 굉장히 귀여운 감자 캐릭터들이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위의 이미지를 모두 실제 사진 느낌으로 바꿔줘. 이렇게 말만 하면 DALL-E가 작동이 되고, 오, 다 실제 이미지로 바뀌었고, 어, 여기 이미지가 이렇게 바뀌고, 여기 이미지가 비슷하게 바뀌었죠. 얘도 땅 파고 읽고 있는데 역시 비슷하게 바뀌었습니다. 자, 여기에서 말풍선을 넣어주고 북이라는 문구를 넣어줘. 한글은 잘 안 되고요. 또 단어가 너무 길어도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 정도는 만들어 주겠지, 요런 생각으로. 자, 요렇게 나왔습니다. 실사니까 실사와 같게 요렇게 예쁜 말풍선도 만들어 줬습니다. DALL-E가 과거에 DALL-E만 떨어져 있었을 때는 미드저니에 밀렸지만 챗지피티가 엮이면서 되게 재밌는 효과들을 많이 줄 수가 있더라고요. 뭐 예를 들면 공부는 어려워 라는 한 컷 만화를 그려달라고 요청을 하면 어떻습니까? 네, 잘 만들어졌죠? 그리고 요렇게 스토리 있는 만화 만들 수가 있습니다. 요 이미지를 스타일만 바꿔서 네, 요런 식으로 만들 수도 있고요. 어차피 같은 내용이지만 느낌을 다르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스토리가 이어지게 요렇게 좀 다양하게 창작을 할 수 있는 기능들이 많이 추가되었죠. 자, 그래서 정리하면 한 달에 이십 달러씩, 세금까지 포함하면 이십이 달러씩 내는 챗GPT 플러스 요금제를 사용하면 성능이 훨씬 좋은 지피티 포를 사용할 수 있고, 이미지를 업로드해서 분석할 수 있고, 인터넷에 실시간으로 접근해서 데이터를 가져올 수 있고, 엑셀 파일 등을 업로드해서 데이터를 분석하는 데 도움이 되고, 플러그인을 활용해서 챗지피티가 할 수 없는 다양한 기능들을 추가적으로 할 수 있고, 이미지도 직접 그릴 수 있어서 챗지피티를 잘 써야겠다 라고 한다면 무조건 챗GPT 플러스를 사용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